아이디 오구이삼이 Variant Standard Tight. 장민호의 행복한 결혼을 축하합니다. 장민호의 행복한 결혼을 축하합니다. 오늘 한국과 아시아 전역의 수많은 팬들이 한 특별한 순간을 함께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트롯 신사의 대표 장민호의 결혼식입니다. 수년간 음악에 헌신하며 기쁨과 슬픔, 외로움을 모두 견뎌낸 그가 마침내 인생의 안식처를 찾았습니다. 평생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고 싶은 한 여인을 만나게 된 것이죠. 이번 결혼은 단순히 한 유명인의 결혼이 아닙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진실한 사랑과 늦게 찾아온 행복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 순간을 맞이하기 위해 그가 얼마나 오랜 시간 기다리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이겨냈는지를요. 그는 한 인터뷰에서 진짜 사랑은 제때에 찾아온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흰색 슈트를 입고 환한 미소를 짓는 그의 모습, 신부를 바라보는 따뜻하고 감사한 눈빛 속에서 그 말의 의미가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사랑은 정말로 그에게 찾아왔고 그 사랑은 그 어떤 말보다 아름답습니다. 결혼식장의 분위기는 감동으로 가득했습니다. 꽃, 음악, 조명, 신랑 신부의 걸음걸이까지 모든 것이 섬세하고 따뜻하게 준비되었습니다. 장민호는 화려함보다 진심과 사람 냄새가 묻어나는 결혼식을 택했습니다. 하나하나의 꽃잎, 반짝이는 촛불, 그리고 울려 퍼지는 노래까지 모든 것이 그들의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늦게 피어난 사랑이지만 그만큼 깊고 단단한 사랑이었습니다. 그가 부모님, 친구들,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순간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고독의 시간을 견뎌온 그가 이제서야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요. 그 말은 그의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자 우리 모두가 함께 기뻐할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결혼식은 단지 새로운 인생의 출발일 뿐 아니라 오랜 믿음과 사랑의 결실이기도 합니다. 감성적인 노래로 많은 이의 마음을 울렸던 그 남자는 이제 자신의 진심 어린 미소로 또 한 번 모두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는 장민호와 그의 아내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두 분이 언제나 행복하시길, 인생의 모든 계절을 함께 걸어가시길, 그리고 오늘처럼 순수한 사랑을 영원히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무대의 조명이 꺼진 후에도 늘 따뜻한 가정과 든든한 손길이 그 곁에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순간, 장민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는 그 어떤 축복보다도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